할렐루야. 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 각 지파마다 축복하는 그런 내용이 오늘 삼십삼 장의 내용입니다. 마치 아버지가 임종을 앞두고 자녀들에게 유언하는 것처럼 그런 내용으로 이제 지파마다 다 이렇게 축복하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 앞장에서는 삼십이 장에서는 그런 말씀이 아니지만 오늘 이 축복의 내용을 읽으면 우리의 마음이 따뜻하고 희망이 차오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로 여기 보면 칠 절에 유다 지파에게 한 축복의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죠. 칠 절에 보면 유다에 대한 축복은 이러하, 이러하니라 일러서되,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의 백성에게로 인도하시오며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가 그대의 적에게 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아, 이 유다 지파에 대한 이 축복을 모세가 했는데요. 온 이스라엘을 이끄는 그러한 리더가 될 것이다 하는 그런 지휘권을 갖추도록 그렇게 축복을 했습니다. 결국은 이 축복과 예언은 역사를 통해서 유다 족속을 통해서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남으로 그 약속이 이루어진 그 축복이 성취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십 절의 말씀은 레위 지파에 대한 축복의 내용이죠. 어, 제사장 직분을 수행하는 것과 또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치는 그런 일을 레위 지파가 하라 하는 그런 축복을 레위 지파에게 했습니다. 제사 의식을 직접 이제 집전하고 성전에서 봉사하고 이런 신성한 직무를 맡는 그런 직분을 레위 지파가 감당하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십이 절의 말씀은 바로 베냐민 지파에 대하여 일러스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완전히 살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나를 날이 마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 라고 베냐민 족속을 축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 막내 아들 베냐민, 특별히 다른 어떤 자녀들보다 더 사랑을 했던 자녀가 바로 베냐민인데, 그래서 이 베냐민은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그러한 사람이라는 그런 뜻이죠. 그래서 내 곁에 안전히 거하리로다. 하나님 옆에 안전히 거하는 그런 축복, 성전 근처에서 어 이제 기업을 얻게 될 그러한 축복을 베냐민 지파에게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삼 절 말씀부터 십칠 절 말씀까지는 요셉에 대하여 일렀으되 라고 말씀하시면서 요셉에 대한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쭉 읽어보시면 우리가 함께 보한 것처럼 이 현재적인 그러한 풍부한 아, 이제 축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요셉 지파가 이스라엘 팔레스틴 땅에서 가장 중심 지역을 기업으로 얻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이 가장 많은 복을 받았다. 그렇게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납달리 지파는 서방과 남방을 얻게 <clears throat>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서방과 남방 땅을 하나님이 납달리에게 주었다고 하는 그러한 뜻은 서방과 남방의 말은 상징적으로 우리가 해석해야 되는데, 서방은 바다와 같이 풍부함을 상징하고 또 남방은 따뜻함을 상징하는 말로서 우리가 해석할 수 있고, 그래서 풍요롭고 따뜻한 땅을 이 납달리 지파가 얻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 아셀 지파에 대한 이제 축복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아셀에 대하여서는 일러스되라고 말씀하시면서 어, 여기 이제 아셀은 아들들 중에 더 복을 받으며 그 형제에게 기쁨이 되며 그 발에 기름이 기름에 잠길지로다. 그러니까 이 기름이라고 하는 것은 감람 기름을 말하는데, 아주 이제 그 기름이 발에 잠길 정도로, 기름에 발이 잠길 정도로 그렇게 축복하시겠다라고 하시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경제적으로, 경제적으로 부유, 부를 누리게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 문 빗장에 이 철과 놋으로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아셀 지파의 땅이 난공불락의 요새가 된다는 그런 말이 아니라 그 땅에서 철과 광석이 많이 생산될 것이다. 그래서 풍부한 물질의 복을 주시겠다. 그렇게 또 아셀 지파에게 말씀하시고요. 이십육 절의 말씀에 보시면 여수, 여수룬이여 하나님 같이 같은 이가 없도다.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 도다 라고 <clears throat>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무한하신 권세와 또 전지전능하심을 표현하는 그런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늘을 타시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 너희들의 아버지가 되실 것이다. 축복 중에 가장 큰 축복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심을 예, 그것이 가장 큰 축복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여기 또 이십칠 절의 말씀에도 보면 귀한 말씀으로 약속하고 있는데 이십칠 절에 보면 영원하신 하나님이 내 처소가 되시니 그의 영원하신 팔이 내 아래 있도다. 그가 내 앞에서 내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다. 할렐루야. 영원하신 하나님, 그분이 우리의 처소가 되어 주신다. 광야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소가 없었습니다. 늘 광야 생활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또 이제 여행을 해야 되고 저녁에 되면 또 텐트를 치고 또 머물게 되고 이 거처가 없었는데 하나님이 영원한 거처가 되어 주시겠다. 방랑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안식처와 피난처가 되어 주시겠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험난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원한 안식처와 영원한 피난처가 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영원한 팔로 자기 백성을 안아주시겠다, 보호해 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제 이십구 절의 말씀에 보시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을 향해서 축복하는 내용인데요. 시작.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너는 행복한 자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너는 행복한 사람이다 말씀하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행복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까? 그 이유는 여기 보시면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복한 이유는 첫 번째로 여호와의 구원을 얻은 백성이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은 백성이다. 그래서 행복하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가장 귀중한 축복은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이것이 가장 큰 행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정말로 고백하면서 이거 하나만으로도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의 구원을 얻은 백성이면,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백성이면 그것보다 더 큰 축복이 없다는 것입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있게 된 것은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많은 축복을 받은 것 때문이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도움을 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행복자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이죠.
아, 때문에 오늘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들은 자신의 참 행복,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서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물질적인 것, 아, 우리가 또 세상적인 것, 부유하다고 아, 행복한 것인가, 또 그것을 이루지 못했다고 불행한 것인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진정한 구원은 하나님의 구, 아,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그것 때문에 우리가 행복한 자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만세전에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다. 그것이 신령한 복이라고 에베소서는 말씀하고 있고, 아, 충만한 축복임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그 사실을 우리가 믿을 때 행복해서 감사와 기쁨으로 날마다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한이라고 하는 그런 씨씨엠 가수가 행복이라고 하는 그런 찬양을 어, 불러서 우리 이제 이 부 예배 때 찬양을 드린 찬양이 있는데, 거기 보면 행복이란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누어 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행복한 삶이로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이지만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요, 이것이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행복이요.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삶, 주님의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행복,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선물, 이것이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요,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선물, 이것이 행복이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라고 찬양한 우리 복음성가가 있습니다. 정말로 세상적인 것, 그것 때문에 우리가 행복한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것, 하나님의 자녀된 것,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 가장 큰 행복이라는 것을 우리도 느끼고 고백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 각 지파마다 축복하는 그런 내용이 오늘 삼십삼 장의 내용입니다. 마치 아버지가 임종을 앞두고 자녀들에게 유언하는 것처럼 그런 내용으로 이제 지파마다 다 이렇게 축복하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 앞장에서는 삼십이 장에서는 그런 말씀이 아니지만 오늘 이 축복의 내용을 읽으면 우리의 마음이 따뜻하고 희망이 차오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로 여기 보면 칠 절에 유다 지파에게 한 축복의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죠. 칠 절에 보면 유다에 대한 축복은 이러하, 이러하니라 일러서되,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의 백성에게로 인도하시오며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가 그대의 적에게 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아, 이 유다 지파에 대한 이 축복을 모세가 했는데요. 온 이스라엘을 이끄는 그러한 리더가 될 것이다 하는 그런 지휘권을 갖추도록 그렇게 축복을 했습니다. 결국은 이 축복과 예언은 역사를 통해서 유다 족속을 통해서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남으로 그 약속이 이루어진 그 축복이 성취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십 절의 말씀은 레위 지파에 대한 축복의 내용이죠. 어, 제사장 직분을 수행하는 것과 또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치는 그런 일을 레위 지파가 하라 하는 그런 축복을 레위 지파에게 했습니다. 제사 의식을 직접 이제 집전하고 성전에서 봉사하고 이런 신성한 직무를 맡는 그런 직분을 레위 지파가 감당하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십이 절의 말씀은 바로 베냐민 지파에 대하여 일러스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완전히 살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나를 날이 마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 라고 베냐민 족속을 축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 막내 아들 베냐민, 특별히 다른 어떤 자녀들보다 더 사랑을 했던 자녀가 바로 베냐민인데, 그래서 이 베냐민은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그러한 사람이라는 그런 뜻이죠. 그래서 내 곁에 안전히 거하리로다. 하나님 옆에 안전히 거하는 그런 축복, 성전 근처에서 어 이제 기업을 얻게 될 그러한 축복을 베냐민 지파에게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삼 절 말씀부터 십칠 절 말씀까지는 요셉에 대하여 일러스되 라고 말씀하시면서 요셉에 대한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쭉 읽어보시면 우리가 함께 보한 것처럼 이 현재적인 그러한 풍부한 아, 이제 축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요셉 지파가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땅에서 가장 중심 지역을 기업으로 얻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이 가장 많은 복을 받았다. 그렇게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납달리 지파는 서방과 남방을 얻게 <clears throat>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서방과 남방 땅을 하나님이 납달리에게 주었다고 하는 그러한 뜻은 서방과 남방의 말은 상징적으로 우리가 해석해야 되는데, 서방은 바다와 같이 풍부함을 상징하고 또 남방은 따뜻함을 상징하는 말로서 우리가 해석할 수 있고, 그래서 풍요롭고 따뜻한 땅을 이 납달리 지파가 얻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 아셀 지파에 대한 이제 축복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아셀에 대하여서는 일러스되라고 말씀하시면서 어, 여기 이제 아셀은 아들들 중에 더 복을 받으며 그 형제에게 기쁨이 되며 그 발에 기름이 기름에 잠길지로다. 그러니까 이 기름이라고 하는 것은 감람 기름을 말하는데, 아주 이제 그 기름이 발에 잠길 정도로, 기름에 발이 잠길 정도로 그렇게 축복하시겠다라고 하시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경제적으로, 경제적으로 부유, 부를 누리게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 문 빗장에 이 철과 놋으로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아셀 지파의 땅이 난공불락의 요새가 된다는 그런 말이 아니라 그 땅에서 철과 광석이 많이 생산될 것이다. 그래서 풍부한 물질의 복을 주시겠다. 그렇게 또 아셀 지파에게 말씀하시고요. 이십육 절의 말씀에 보시면 여수, 여수룬이여 하나님 같이 같은 이가 없도다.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 도다 라고 <clears throat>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무한하신 권세와 또 전지전능하심을 표현하는 그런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늘을 타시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 아버지가 되신다. 너희들의 아버지가 되실 것이다. 축복 중에 가장 큰 축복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심을 예, 그것이 가장 큰 축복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여기 또 이십칠 절의 말씀에도 보면 귀한 말씀으로 약속하고 있는데 이십칠 절에 보면 영원하신 하나님이 내 처소가 되시니 그의 영원하신 팔이 내 아래 있도다. 그가 내 앞에서 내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다. 할렐루야. 영원하신 하나님, 그분이 우리의 처소가 되어 주신다. 광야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소가 없었습니다. 늘 광야 생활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또 이제 여행을 해야 되고 저녁에 되면 또 텐트를 치고 또 머물게 되고 이 거처가 없었는데 하나님이 영원한 거처가 되어 주시겠다. 방랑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안식처와 피난처가 되어 주시겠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험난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원한 안식처와 영원한 피난처가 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영원한 팔로 자기 백성을 안아주시겠다, 보호해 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제 이십구 절의 말씀에 보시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을 향해서 축복하는 내용인데요. 시작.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너는 행복한 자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너는 행복한 사람이다 말씀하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행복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까? 그 이유는 여기 보시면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복한 이유는 첫 번째로 여호와의 구원을 얻은 백성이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은 백성이다. 그래서 행복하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가장 귀중한 축복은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이것이 가장 큰 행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정말로 고백하면서 이거 하나만으로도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의 구원을 얻은 백성이면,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백성이면 그것보다 더 큰 축복이 없다는 것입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있게 된 것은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많은 축복을 받은 것 때문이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도움을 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행복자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이죠.
아, 때문에 오늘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들은 자신의 참 행복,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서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물질적인 것, 아, 우리가 또 세상적인 것, 부유하다고 아, 행복한 것인가, 또 그것을 이루지 못했다고 불행한 것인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진정한 구원은 하나님의 구, 아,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그것 때문에 우리가 행복한 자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만세전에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다. 그것이 신령한 복이라고 에베소서는 말씀하고 있고, 아, 충만한 축복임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그 사실을 우리가 믿을 때 행복해서 감사와 기쁨으로 날마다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한이라고 하는 그런 씨씨엠 가수가 행복이라고 하는 그런 찬양을 어, 불러서 우리 이제 이 부 예배 때 찬양을 드린 찬양이 있는데, 거기 보면 행복이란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누어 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행복한 삶이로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이지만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요, 이것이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행복이요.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삶, 주님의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행복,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선물, 이것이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요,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선물, 이것이 행복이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라고 찬양한 우리 복음성가가 있습니다. 정말로 세상적인 것, 그것 때문에 우리가 행복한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것, 하나님의 자녀된 것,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 가장 큰 행복이라는 것을 우리도 느끼고 고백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